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이 장 삼십 절로 삼십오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 삼십 절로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성경을 보시고 또 스크린을 보시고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튿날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큰 죄를 범하였도다. 내가 이제 야훼께로 올라가노니 혹 너희를 위하여 속죄가 될까 하노라 하고 모세가 야훼께로 다시 나아가 여짜오되 슬프도소이다. 이 백성이 자기들을 위하여 금신을 만들어 싸우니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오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야훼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게 범죄하면 내가 내 책에서 그를 지워버리리라. 이제 가서 내가 네게 말한 곳으로 백성을 인도하라. 내 사자가 네 앞서 가리라. 그러나 내가 보응할 날에는 그들의 죄를 보응하리라. 야훼께서 백성을 치시니 이는 그들이 아론이 만든 바 그 송아지를 만들었음이더라. 아멘. 오늘 저는 이 말씀에 의지해서 모세의 중보기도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이웃의 어려운 모습을 보고 또 여러 가지 문제를 보고 기도한다는 것은 참 굉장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내 기도가 아닌 중보기도, 나라 민족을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또 문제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우리 기도한다면 그 기도는 아름다운 기도가 될 수 있고, 그런 중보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고 올바르지 못한 성도가 믿음으로 굳건히 서고, 그리고 온 우리 교회들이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나갈 수 있는 귀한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더딤을 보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만들고 음란하게 섬긴 그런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출애굽기 삼십이 장 십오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의 그 내용을 요약해 보면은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두 돌판에 새겨주신 십계명, 십계명을 들고 이제 급히 하산한 모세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가증한 우상 숭배의 행위를 목격하게 됩니다. 이에 격분한 모세가 두 돌판을 산 아래로 던져서 깨트려 버립니다.
아, 그리고 금송아지를 불살라 부어서 어, 어, 불살라 버리고 가루로 만들고 백성들에게 물에 타서 마시게 하는 그런 모습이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십계명 두 돌판을 깨뜨렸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맺은 언약이 백성들의 범죄로 말미암아서 파기되었음을 나타나는 그런 행위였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살아도요, 그 말씀을 지키지 않으면은요, 그게 아무 효력이 없다는 겁니다. 파기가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신실하게 지키기 위해서는요, 말씀을 읽고 묵상을 하고 그 뜻을 뜻대로 살려고 노력하는 믿음의 노력이 있을 때 그 말씀이 우리의 것이 되고 내 자신의 것이 되어서 믿음의 삶을 온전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말씀은 많이 읽는 것 같은데 말과 세상에 나가는 행동은 다르다면 그 말씀에 대한 효과는 전혀 본인 자신이 누리지 못할 수가 있습니다. 아, 말씀을 읽고 실천하는 것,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것이 죄를 짓지 않고 온전하게 하나님께 믿음으로 사는 한 방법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의로운 백성으로 변화시켜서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기 위함이었는데 오히려 우상을 만들어서 숭배하는 이런 죄를 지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모세를 통해서 계속 선포하고 가르쳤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생각한 대로 지금 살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때 모세가 명령을 하게 되죠. 출애굽기 삼십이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우리 앞부분의 말씀입니다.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이에 모세가 진문에 서서 이르되 누구든지 야훼의 편에 서 있는 자는 내게로 나오라 하매 레위 자손이 다 모여 그에게로 가는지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시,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야훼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각각 허리에 칼을 차고 진 이문에서 진 저 문까지 왕래하며 각 사람이 그 형제를 각 사람이 자기 친구를 각 사람이 자기 이웃을 죽이라 하셨느니라. 엄청난 일이죠. 예, 이런 어마어마한 우상 숭배의 죄를 범한 아, 자기 민족에도 불구하고 칼을 차고 나와서 각각 닥치는 대로 어, 어, 친구든지 이웃이든지 죽이라는 이런 명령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 이것은 예, 하나님의 진노에서부터 나오는 아, 그런 명령인 것 같습니다. 아, 이날에 우생, 우상 숭배를 했던 사람 중에서 삼천 명이 죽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들을 징계하고 또 이스라엘 중에서 죄악을 단호하게 제거하는 그런 모습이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참 무섭죠. 하나님은요, 자기 민족 가까이 살고 자기 친족임에도 불구하고 어, 칼을 들어 죽이라고 하는 이런 명령을 내려, 내는 것은 바로 하나님 앞에서 바로 우상숭배를 하는 죄가 얼마나 크다는 것을 여기서 깨닫게 하고 있습니다. 죄를 지면 죽습니다. 그러나 죄를 버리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말씀대로 살아가면 그 영혼은 살아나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있는 백성이 죄를 지으면 원수로부터 조롱거리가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것입니다. 조롱거리가 뭡니까? 네가 믿는 자냐? 네가 믿은 믿음이 무엇이냐? 이렇게 조롱거리가 된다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이 죄를 지면 네가 과연 예수 믿는 사람이냐? 조롱을 당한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성도가 죄를 멀리하지 않으면 결코 하나님의 온전한 백성이 될 수 없다는 것을 여기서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요, 삼천 명을 죽였다고 되어 있습니다. 삼천 명을 이렇게 죽인 것은 우상 숭배를 제거함으로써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했기 때문에 죽이라는 명령을 했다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우상을 섬기는 사람과는 하나님의 관계가 되지 않습니다. 세상 것을 가장 가까이 하면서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어불성설이라고 그러죠. 그 말씀대로 따르면은요, 세상은 세상 것은 좋아하는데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 이치적으로 맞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아, 이 중요한 것은 성도가 죄를 멀리하지 않으면 예, 결코 어, 온전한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없다는 것을 여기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삼천 명을 도륙한, 도륙한 것은 이런 우상 숭배자들을 제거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올바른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레위 족속이 하나님 편의 선자들이 되어서 우상 숭배자들을 처단함으로 하나님께 헌신하게 되었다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참 특이하죠. 왜 하필이면은 레위 족속만이 이렇게 칼을 들고 나와서 이 주변의 많은 사람들을 다 이렇게 죽였을까? 그것도 삼천 명 가량이나. 그런데 이것이요, 하나님 편에서 보기에는요, 하나님께 헌신하는 그런 내용이 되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오늘 너희에게 복을 주시겠다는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레위 지파에게 주신 복이 무엇일까요? 가나안 땅에 정착했을 때 성전의 대제사장이 되게 하고 또 그 족속이 제사장들이 되어서 성전에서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주관하는 족속이 되었고, 그리고 각 마을에 다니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이런 족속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배를 주관하고 말씀 맡은 이런 사람이 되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목회를 하는 한 족속이 되었다. 지금으로 말하면 목회자들이 되었다라는 이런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이 사건을 통해서 특별히 구별해낸 족속이 바로 하나님이 쓰신 족속이 바로 레위 족속이 되었습니다. 말씀을 맡은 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튿날 모세는 다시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금신을 만들어 큰 죄를 범하였습니다. 이렇게 자복을 하면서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여 달라고 기도하는 모습을 봅니다. 이 지도자가 바로 이런, 이런 지도자죠. 지도자의 모습이요. 예, 우리 전체적인 백성의 죄가 이렇게 넘쳐나는데 하나님 앞에 이런 기도를 올리지 않으면 안, 안 되지 않습니까? 아, 바로 그 죄악된 모습들을 이렇게 다 처단하고 다시 하나님 앞에 엎드려 자복해서 이 중보기도하는 이 모습, 참 우리가 본받아야 되는 이런 모습입니다. 이 중보기도의 중요성, 내 민족, 내 백성을 죄에서 용서해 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내 가족, 내 친지, 또 내 형제, 부모들, 우리 위에서도 기도할 때 제일 먼저 이런 중보기도가 필요합니다. 아, 우리 가정의 죄악을 다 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의 말씀으로 온전하게 변화되게 해달라고, 온전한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이 기도한다는 것은 굉장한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 기도가 헛되지 않다는 거예요. 어느 시기에 믿지 않던 가족이 변화되고 믿지 않던 영혼이 주께로 돌아오는 은혜의 역사는 이런 중보기도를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 삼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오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여기서 주께서 기록하신 책은 생명책을 말하는 거죠. 여러분, 생명책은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구원받은 자들의 이름이 기록되는, 기록하는 일종의 의인의 명단이라고 그럴까요? 의인의 명부, 예, 그런 기회, 책이죠. 이런 생명책에서 구원받은 자들의 이름이 기록된다. 그런데 모세는요, 자기 이름을 제해줄지라도 자기 민족을 살려달라는 이런 엄청난 중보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누구든지 하나님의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지 않으면 그 사람은 구원을 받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모세는 자기 백성의 죄를 구원하기 위해서 자신의 이름을 생명책에서 아예 빼달라고, 지워버려달라고 이렇게 이런 중보기도를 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자신은 죽더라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살려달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중보기도가 백성을 살리고 인도하는 지도자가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지도자의 중요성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죠. 이런 지도자는 자기에게 맡겨진 사람들을 올바로 인도하며 끝까지 책임질 줄 알아야 된다는 이 모습을 모세, 모세를 통해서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진정한 지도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선한 목자로서 양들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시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에 보면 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거니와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이 땅의 모든 믿는 자들의 죄를 대속하시고 우리들에게는 영생을 주셨습니다. 예, 얼마나 위대한 이런 모습입니까? 여러분, 영적 지도자라 이렇게 전적으로 자신을 따르는 자들을 위해서 산다는 것입니다. 고난을 받거나 목숨을 버리는 것까지도 영적 지도자는 각오하며 살아가게 된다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게 영적 지도자의 가장 중요한 모습이고, 그들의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이런 자신의 몸을 내어놓고 자신의 생명을 거는 이런 기도를 하고 있는 것은 우리 쉽지 않은 이런 기도의 삶이라고 생각이 되지 않습니까? 그러나 지도자로서 이렇게 기도를 해서 그 백성들을 살려내는 것을 보면은 이 기도가 얼마나 크고 위대한 기도인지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정한 회개가 없는 자는 결국 하나님의 심판에 이르게 됩니다. 오늘 출애굽기 삼십이 장 삼십삼 절 삼십사 절 우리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훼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게 범죄하면 내가 내 책에서 그를 지워버리리라. 이제 가서 내가 네게 말한 곳으로 백성을 인도하라. 내 사자가 네 앞서 가리라. 그러나 내가 보응할 날에는 그들의 죄를 보응하리라. 여러분, 죄를 지면 예, 하나님이 기록한 생명책에서 이름이 죄지고 그리고 그 죄의 대가를 치르게 하겠다는 이런 말씀입니다. 그러나 죄를 지은 것을 깨닫고 간절히 회개하며 지었던 죄를 다 버리게 되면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그 회개 기도를 듣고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주님을 믿지 않는 자들은 모두 멸망을 당하게 되지만 아, 믿는 사람이라도 죄를 범하고 회개하지 않을 때는 아, 믿음, 구원의 명단에서 제외될 수 있다는 이런 무시무시한 이런 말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자신을 돌아보고 끝 끊임없이 자신을 회개하고 온전한 믿음의 사람이 된다면 우리 죄와는 관계없이 하나님의 택한 백성으로 우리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땅에 사는 모든 사람들은 바로 모두 다 하나님 심판대 앞에 설 때가 있습니다. 우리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우리는요, 반드시 믿는 사람이든 믿지 않는 사람이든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그 심판대 앞에 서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느끼는 것이 뭡니까? 온전한 회개를 통해서 죄를 버리는 삶을 살아야 심판에서 온전히 살릴 수가 있다. 우리의 생명이 온전해질 수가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이 절에도 우리 심판에 대한 생명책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는다. 우리에게 우리가 지금 말하는 것, 행동하는 모든 것들이 그게 죄, 죄와 연관이 되어 있다면 그 기록이 빠짐없이 기록되어 있다는 거예요. 누가 기록합니까? 예, 우리와 함께 있는 예, 성령님께서, 주의 영, 영이 우리와 함께 있는 그 영이 바로 어, 이런 내용들을 예, 하나님 생명책에 기록되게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눈엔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은 다 이런 방법을 통해서 그 누구든지 모든 죄와 또 잘한 모든 것들이 기록되어 있다는 것을 볼 때 하나님 앞에는 숨길 게 하나도 없다는 것입니다. 죄를 지은 것, 내가 말했던 것, 누구를 미워했던 것, 함부로 대했던 것, 이런 것들이 서슴없이 다 기록되어 있다는 것을 생각해 보면 여러분 몸이 좀 으스스하지 않습니까? 예. 우리가 말과 행동을 올바로 해야 되고 믿음의 행위를 할 때는 오히려 잘못된 것으로 기록되는 것이 아니라 좋은 쪽으로 이렇게 기록되지 않겠습니까? 바로 우리의 행위, 말과 언행을 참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심판은 반드시 있다는 것을 깨달으시고 모든 죄를 떠올리면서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말씀에 집중하시고 그 뜻대로 살며 기도에 깨어있는 신앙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이 시대가 어떻게 지나가는지 자세히 살펴보아야 됩니다. 이 우리가 사는 이 시대가 세상이 너무나 어렵고 혼란스럽고 그리고 어떤 곳에 집착할 수가 없는 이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전쟁이 그치지 않고 여러분 커다란 재난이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서 그 재난을 통해서 휩쓸려 죽어가는 사람들이 우리 티비를 통해서 요즘 많이 보고 있습니다. 이런 것을 통해서 무엇을 느낍니까?
우리에게 온전한 신앙, 온전한 믿음이 요구되고 어, 그리고 내 자신이 죽더라도 어, 그런 죄악과는 연관이 없는 이런 어, 우리 하나님의 나라로 옮겨갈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할 때 우리의 믿음의 온전한 삶이 얼마나 귀중하고 중요한지 모릅니다. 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무엇을 위해서 중보기도 하고 계십니까? 확실한 믿음 위에 굳게 서서 이런 모세와 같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이 땅에 세우신 모든 교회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특별히 어려운 이웃을 기도하고 특별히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